오늘은 김장의 날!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 다시 한번 힘찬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치는 다 아시다시피 우리가 옛날 뭐 조선시대 그 이전부터 먹던 음식이고, 지금은 이제 K-팝으로 인해서 K-food가 유행이 되잖아요. 세계적으로. 김장 축제와 이제 구워 먹기를 동시에 추진하고 있는데, 구워 먹기는 옛날 추억을 되살려서 한 30가지를 구워 먹을 수가 있어요. 이하연 대표님 여기 오셨는데 제일 이제 우리 명인이잖아요, 김장에서는. 그러니까 이제 사람도 많이 오시고, 절임 배추가 우리가 30년 전부터 시작을 했어요. 이게 괴산이. 그래서 괴산에서 시작이 돼서 전국으로 이제 싹 퍼진 거예요, 이게. 해발 한 250m 이상에서 배추가 생산되다 보니까 달고, 작년에 우리가 이제 김장을 4만 원, 20kg에 절임 배추 4만 원, 택배비 5천 원, 4만 5천 원을 했었는데, 금년에도 우리 농민들이 다 작년도하고 동결을 시켰어요. 소비자와 신뢰관계가 중요하니까 농민들한테는 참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죠.
이게 춘산 한 컵이에요. 깎아서 한 컵. 채반에 엎어놔야 돼요. 이렇게 엎어놨어요. 엎어놓고 먼저 고춧가루에 액체로 된 걸로.
이번 기회로 이렇게 명인이랑 함께 배울 수 있는 경험이 있다 해서 그냥 경험차 한번 예약해봐서 오게 되었어요.
한 세네 번째 되는 것 같아요, 참석한 지가. 그리고 명인김치도 항상 올 때마다 듣고 하니까 그거를 조금 추가해서 제가 이제 더 배울 수 있어가지고 그래서 올 때마다 명인김치도 세트처럼.
축제에 오니까 어때요?
너무 좋았어요. 이렇게 오셨어요.
환영의 말씀을요. 오늘
김치 좋아요.
이제 마지막 김장 축제에서 피날레를 장식하는 것 같습니다.
큰 박수로 김장 나눔 행사 시작해 주세요. 대상은 사리며 네, 다시 한번 수고해주신 우리 명인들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방문객이 33,000명 다녀갔는데 금년도에 66,000명이 다녀갔어요. 딱 두 배가 다녀갔고 작년에 김장은 3억 4천 팔았는데 6억 6천이 팔았어요. 현재까지. 관계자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앞으로는 여러분들이 농사진 거 우리 행정기관에서 군수가 앞장서서 세일즈맨이 되고 장사꾼이 돼서 축제 김장할 때는 김장 팔아주고 고추 줄 때는 고추 팔아주고 그러한 공무원이 되겠습니다.
2024 괴산 김장축제
폐막을 선언합니다.